네, 여러분 안녕하세요. 이번에 해볼 게임은
The Work Cleaner.
라는 게임이고요. 뭐 청소도 하고 그러면서 이제 생기는 일들이 있는데요. 그것을 한번 알아가 보도록 하겠습니다. 한국어는 번역이 안 돼 있는데 없어도 된다고 하니까 화이팅 브로. 어? 여기 청소해야 되나봐. 아, 요렇게. 야, 그림체 귀엽다. 됐어, 됐어. 이제 이쪽 청소하면 돼. 야, 그림체 귀여운데? 야미 야미. 아, 좀 비켜봐요. 청소 중임. 오케이. 청소 끝! 아, 이런 식으로 하면 된다. 잘했으니까. No kill은 뭐야? 어? 어? 뭐야, 뭐야. 아니, 늑대인간이야, 이거? 뭐야, 귀여운데? 아, 밤만 되면은 늑대인간이 되는데 밤에도 일을 부탁한다, 뭐 이런 뜻인 것 같은데. 늑대인간이 청소를 하면 다른 사람이 그걸 본다. 어? 먹어버릴 것 같다. 본능을 주체할 수가 없다. 어허. 그래서 매일 아침에만 일을 했구나. 그래도 힘을 내! 어, 할 수 있어. 뭔가 <laughs> 귀엽네. 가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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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가자. 어, 저기 더럽대. 가자. 일로 가서. 어, 근데 사람이 있다. 어떡해. 어. 아, 네! 아, 아, 안 되는데 맛있다. 미안하다. <laughs> 먹어버렸다. 청소 완료. 여기 어떻게 가? 어? 안 돼, 안 돼. 사람 보면 안 돼. 어우, 뭐야, 왜 이렇게 더러워. 야, 똥을. 어우, 진짜 하마가사나, 여기. 미쳤네. 코끼리. 코끼리 아님, 여기? 아니, 이게 인간으로서 가능한 양이야? 어우, 냄새. 미쳤다, 그냥. 이 정도면 죽는 게 맞을지도, 나을지도. 어어어! 어, 깜짝이야. 이쪽으로 오는 줄. 빨리 튀어, 빨리, 빨리, 빨리. 지금이다. 내가 뭐 못한 거 있나봐. 처리 못한 거 있나봐. 아! 먹어버렸어.
야, 증거인멸해! 오케이. 먹었지만 증거인멸. 수고하고. 솔직히 모르잖아요? 안돼, 안돼. 기다려야 될 것 같아, 이거. 보지마! 보면 안 돼! 안 돼! 안 돼! 여기부터 치우자. 아, 이런 것도 되는구나. 싸그리 먹어버리고, 보지마, 보지마, 보지마. 보면 먹어버릴 거야. 맛있어 보이긴 한데, 군침 돌아. 안 돼! 오케이, 도망가! 먹어선 안 돼. 증거인멸 하자. 먹었어도. 오케이, 나이스. 깔끔했다. 오케이. 왜 이렇게 귀엽게 생겼냐? 슛! 바로 가자. 여기 일단 쓰레기들부터 싸그리 먹어주고 제대로 좀 깔끔하게 씁시다. 응? 이거는 더블로 받아야 돼. 돈, 안 돼! 죽고 싶어. 아, 도망가. 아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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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<laughs> 보지마. 외면해, 그냥. 모른 척 하란 말이야. 아, 여기 들어가야 되는데? 안돼! 안돼! 아, 안 봤는데! 아이고! 아이고, 아이씨, 맛있다, 아이씨. 아우, 맛있다. 아응, 그냥. 그러게 누가 거기 있으래? 불 났는데, 여기? 전력실에? 괜찮아, 이거? 물 뿌려도 되는 건가요? 아유, 몰라. 난 책임 안 져. 어떻게 가냐, 저기는? 쟤 따라가자. 와, 무슨 대기업인가봐. 사람 개 많네. 먹이가 잔뜩, 어? 쓰레기 먹어주면서 물로 깨끗하게. 야, 이렇게 열심히 하는데, 그리고 대기업이잖아. 한두 명 사라져도 모를 거야. 그냥 도망간 걸로 생각하겠지. 그것이 맞나요? 안 들키면은 무죄 아닌가요? 성공하면 혁명, 실패하면 반역. 아, 아직 쓰레기를 못 먹어서 그런가 보다. 쓰레기를 먹어야 돼. 도망. 이쪽으로 가서 일로 가서. 와, 방마다 한 명씩 있네, 사람이. 뭐야 이건. 야야야, 너네 뭐해? 아이고, 일로와, 일로와, 일로와. 아이고, 아이고. 뭐야. 야, 사무실에 버섯도 자라고 뱀도 기어다니고. 이건 뭐야. 독버섯도 자라고 난리 났네 그냥. 나 없으면 이 회사 돌아가겠냐고. 오케이, 오케이. 허! 활자! 활자! 아짜! 아! 도망가! 일로 오면 죽어. 뭐야, 뭐야. 바톤 터치야 뭐야. 아이고! 아이고! 아우! 아이씨. 아, 청소 중, 청소 중. 아흠. 아이, 이거 맞나? 몰라, 몰라. 아무도 못 봤어. 아무도 못 봤다고 합니다. 이렇게 가서 지금 다 사사사사 아이템 먹어주고 지금 싹 지나가서 오케이. 야, 한두 명 없어져도 돼. 야, 사람 많다, 야. 이거는 누가 똥칠을 해놨나? 누가 아티스트를 해놨는데? 오케이. 아, 근데 너무 많다, 사람이. 도망가. 안 돼! 야, 앉자마자 5초 만에 올라가는 게 어딨, 일어나는 게 어딨어. 일 좀 해라. 안 돼요! 안 돼, 안 돼, 안 돼, 안 돼. 도망가! 오면 죽어! 오면 죽어, 할아버지! 아이고! 잘 가셈! 맛있다. 아, 근데 좀 배부른데? 안 먹어도 될 것 같아, 이제. 수고하고. 뭐? 안에 사람 있었구나. 사람이 있었나? 기억이 안 남. 안에 사람이 있었나? 뭐지? 내 입가에 묻은 이 피 뭐지? Continue.
몰래카메라? 늑대인간이 된 나를 찍고 있어. 들켰다. 아이고. 난 너를 믿었건만. 이런 눈빛인데? Werewolf. 의심이 엄청 커졌네요. 예. 어허! 야야야, 걸리면 죽어! 야, 내 발자국 남는데? 오기 전에 빨리 청소하자. 걸리면 죽어버려. 레이더 걸린 거 아님, 이거? 다가오고 있는데, 네? 나한테서 가까워지고 있는데? 빨리 청소하고 튀자고. 온다, 온다, 온다! 튀어! 튀어이! 안 돼! 온다, 온다. 야, 뭐야, 이건. 미쳤다. 너무 더러워. 빨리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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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빨리. 온다, 온다, 온다. 됐지? 아이고! 지금이다! 도망가! 아유, 청소가 안 됐어. 어! 아, 예! 아!
슬라스아트 직원님 모이 1000개 감사합니다.
젠장. 야, 지능도 늑대인간이 됐나. 왜 늑대인간인데 청소를 하냐고요? 늑대인간도 돈은 벌어야 돼요. 그것이 한국. 빨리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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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빨리. <laughs> 동침 중임. 안 돼, 온다. 빨리 먹어, 빨리 먹어. 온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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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온다.
아! 아! 와우, 이번엔 좀 빠르다. 먹고. 내가 죽인 거야, 근데? 내가 죽인 거 아닌 것 같은데? 내 동포가 있는 것 같은데? 아, 또 이렇게 됐네. 지금이다! 도망가! 한 바퀴 돌다 오자. 아니, 왜 안 나와요? 왜 안 나와요? 오케이. 아, 사삭! 오케이. 저기로 가면 또 뭐가 있단 건가? 청소를 저 돼지 좀 <laughs> 그러니까 걔 때문에 지금 피가 얼만데. 어휴, 너무 많아. 아, 목격자가 너무 많아. 큰일이다. 안 돼! 오케이. 여긴 또 뭐지? 어? Fuck you! 어림없어. 그 분신이야. 인형이야. 넌 경비원의 일을 제대로 하지 못했어. 바로 해고. 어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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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귀여운데? 따라온다, 따라온다. 어? 아이쿠야. 오, 아이고. 맛있겠다. <laughs> 맛있겠다. 먹자. 먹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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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먹자. 먹자, 먹자. 청소해야지. 각자의 자리에서, 각자의 최선을 다 하는 게 어떤가? 근데 이것으로 게임 완료가 되었고요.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